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원기둥입니다. 스트레스 받는 단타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저만의 투자 전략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오니 잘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코스피 일봉 차트입니다. 코스피는 오늘 자, 영 점 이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자, 이천삼백육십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코스피는 지금 여전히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죠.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고, 박스권에서 지금 등락폭이 움직이고 있고요. 지금 이 지금 녹색선이 육십일 선이거든요. 육십일 선 부근에서 계속 지수가, 코스피 지수가 유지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지금 양호한 모습이다. 그래서 지금 모습은 자, 일 차 상승. 자, 요게 자, 일 차 상승 이후에 지금 이 차 자, 이런 조정 구간이다. 이 차 조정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조정이 아마 미국 대선 십일월 삼일이죠. 미국 대선까지는 좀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코스피의 오늘 수급을 보시면요. 오늘 기관이 또 이천삼백삼십삼억 많이 샀습니다. 최근에 기관이 오 거래 연속으로 사고 있죠. 어제 빼고는 많이 샀습니다. 그죠? 많이 샀는데 기관 중에서 어떤 기관이 샀는지 볼게요. 자, 보시면 이겁니다. 금융투자. 금융투자가 제일 많이 샀죠. 물론 보험도 좀 사고 뭐 투신도 사고 뭐 연기금도 샀지만 금융투자가 제일 많이 샀습니다. 금융투자가 많이 사는 이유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죠. 금융투자는 단기성 자금이 강하다. 얘네들은 추세 매매를 해서 길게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단기에 그 그냥 수급이 좋아질 것 같으면 그쪽으로 매수를 했다가 또 이제 다른 쪽에 또 수급이 좋아질 것 같으면 또 그쪽으로 또 달라붙는 이런 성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금융투자가 매수하는 거는 중장기성보다는 단기성 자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스피가 지금 육십일 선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지금 그 지금 기관들이 사고 있기 때문이고, 그 다음은 코스닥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코스닥. 코스닥 오늘도 마이너스 영 점 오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팔백칠 포인트까지 내려왔는데요. 하, 코스닥 참 많이 밀리네요. 오늘 이번 주에, 이번 주 월요일 이때부터 시작을 했죠. 이제 이때부터. 근데 잠깐 반등하는 것이면 또 내려버렸습니다. 예, 참 어려운 국면이 시작, 지금 계속되고 있어요. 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육십일 선에서 왔다 갔다 거리는데, 지금 코스닥은 자, 이 선이 지금 백이십, 백이십일 선입니다. 백이십일 선.
자, 거의 백이십일 선까지 내려온 모습입니다. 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상승하더라도 대형주이기 때문에 상승폭이 좀 적고요. 하락하더라도 하락폭이 좀 적은 편입니다. 하지만 코스닥은 이 중소형주들은 특징이요, 상승할 때도 엄청나게 상승을 합니다. 이렇게. 하락할 때도 조정폭이 엄청 큽니다. 예, 그쵸? 코스닥은 이, 코스피는 이런 모습인데 코스닥은 이렇게 가는 거죠. 예. 그래서 코스닥이 이렇게 상승할 때, 상승할 때는 엄청나게 오릅니다. 거의 저점 대비해서 지금 지수가 두 배 올랐죠. 두 배. 엄청나게 올랐죠. 근데 하락할 때도 또 이렇게 사정없이 하락을 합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변동성을 이용해서 큰 수익을 노릴 것 같으면 코스닥을 투자하시면 되고요. 아니 나는 뭐 안정적으로 투자하겠다 그러면 코스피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코스닥 모습을 보시면 코스닥도 여전히 박스권에 갇혀 있고요. 보시면 지금 이때 팔월 중순에 저점을 찍고, 그 다음에 이때죠. 구월 아, 뭐 중순 넘어서 또 저점을 찍고, 그 다음에 또 다시 저점을 찍었습니다. 지금 삼중 바닥이죠. 예. 여기가 지지된다고 하면은 아주 매우 강력한 지지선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번 주는 또 하락할 만큼 또 하락을 했죠. 저번 주부터 해서 이제는 다음 주에는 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근데 이 반등이 미국 대선이라든가 이 부양책으로 인해서 좀 제한적이다. 그래서 지수는 여전히 자, 이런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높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지금 주가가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없습니다. 지금 뭐 유럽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가 또 재확산돼 가지고 뭐 나라를 또 봉쇄하고 막 이러죠. 그리고 미국은 대선이 남아있죠. 부양책은 아직 통과도 안 돼 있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지금 대주주 양도세로 인해서 계속 뭔가 악재들이 조금 산재해 있죠. 때문에 지금 주식시장이 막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여건이 지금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일단 미국 대선이 끝나야 이제 불확실성이 걷히고 나면 그때부터 뭔가 호재들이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지금 팔월 중순부터, 팔월 중순부터 지금 시월 중순 넘어서까지 조정을 한 이 개월 넘게 조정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기존에 잘 나가던 주도주들이 제가 보니까 적게는 한 이십 퍼센트 전후 정도 빠졌고, 많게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정도 빠졌더라고요. 많이 빠졌습니다. 이 주도주들이. 예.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게 지수가, 지수가 이렇게 상승하다가 이렇게 조정하다가 다시 상승한다고 봤을 때 어떤 종목들이 갈까요? 주가는 결국 실적입니다. 실적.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종목이 주가가 우상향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지금 코스피에서 상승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뭐 철강이라든가, 그다음에 은행, 금융, 그런 이런 종목들이 실적이 크게 좋아질 가능성이 있나요? 네. 아직까지는 그런 모습은 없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지금 조정하고 있는 주도주들 있잖아요. 예. 뭐 아이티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바이오, 비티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뭐 태양광도 있죠. 태양광. 그 다음에 풍력도 있죠. 그 다음에 자, 이차전지, 이차전지도 있을 거고, 수소, 수소도 있죠. 그 다음에 파이브지, 그 다음에 비대면, 예, 비대면 관련주, 기존에 잘 나가던 종목들 있잖아요. 요게 좋을 것 같습니까? 코스피 종목들이 좋을 것 같으세요? 저는 당연히 여기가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예. 지금 이 종목들이 지금 심하게 조정하는 거는 그동안 많이 올랐죠. 아까 말씀드린 중소형주는 변동폭이 크다 그랬죠. 많이 올라서 이 조정폭이 이렇게 큰 겁니다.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근데 이게 조정폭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상승을 할 때 실적이 받쳐주는 저는 이런 업종들이 다시 강하게 치고 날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 종목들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뭐 조정 때문에 힘드시겠지만 저는 기다리시면 결국 다시 강하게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내용에 대해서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나왔던 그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하는 증권사 리포트를 보겠습니다. 오늘 자, 에스케이증권에서 오늘 나왔죠. 보고서 나왔는데 보면 제목이 자, 동트기 전 새벽이 가장 어둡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리포트를 보면 자, 미국 대선 불확실성이다. 그 다음에 경기부양책 지연이다. 그래서 증시의 상승 탄력이 둔화되어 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원달러 하락도 오히려 수출주의 실적 부담으로 작용을 한다. 하면서 결국에는 이 미국 대선이, 예, 미국 대선이 결국에는 최대 변수입니다. 미국 대선. 왜냐면 이 미국 대선에서 누가 당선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세계 경제가 좌지우지 되는 겁니다. 그죠? 트럼프 대통령이 되느냐 아니면 바이든 후보가 되느냐에 따라서 세계 경제 흐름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세계 경제 흐름이 바뀌면 그에 따르는 수혜 업종들도 다르겠죠. 그 때문에 미국 대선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자, 첫 번째로 보시면 미국 부양책 추이와 현재 양당의 입장 차이를 보시면, 자, 미국이 사 차까지 부양책을 통과시켰습니다. 사 차까지. 삼 차째 가장 많았죠. 이조 이천억 달러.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천사백조 정도 되나요? 어마어마한 돈이 이 코로나 터질 때 부양책으로 통과됐습니다. 그 이후로 자, 이때 이때도 사천팔백사십억 달러죠. 예, 그때도 이때도 한 금액이 꽤 됐고 한 오백조 됐나요? 이때는 오백조. 그리고 지금 오 차에서 지금 공화당과 민주당이 지금 계속 설전을 펼치고 있죠. 그래서 공화당은 계속해서 부양책 규모를 늘려서 지금 최종안이 지금 일조 팔천억 달러고요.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삼조 달러에서 점점 줄여가지고 지금 이조 이천억 달러입니다. 이 갭이 지금 사천억 달러 나죠. 사천억 달러. 예. 일조 팔천억 달러면 우리나라로 한 이천조 정도 된다더라고. 이천조. 이천조. 이조 이천억 달러면은 한 얼마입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부터 이조, 이, 자, 이천사백조. 자, 민주당은 엄청나 더 큰 규모의 부양책을 지금 계속 고수를 하고 있는 거고, 공화당은 지금 상원의 반대로 인해서 부양책 규모도 지금 이것도 지금 통과가 될지 의문이죠. 근데 결국은 저 미국 민주당과 그 공화당이 지금 그 입장 차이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냥 사실상 대선 전에는 부양책 통과가 무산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보면 공화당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전반적으로 지지율이 좀 떨어지죠. 네? 지금 바이든 후보에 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뭐라도 지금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부양책이든 뭐든 계속 뭔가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아무래도 지금 조급함이 보이겠죠. 근데 반대로 민주당은 굳이 대선 전에 이거를 통과시킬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예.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그 이 협상 타결성은 지금 낮다고 보고요. 그래서 다만 보시면 정책 모멘텀이 소멸된 상황에서 자, 오 차 경기 부양책의 대선전 통과 무산은 자, 좋은 소식은 아니죠. 예. 민주당한테는 뭐 나쁘지 않지만 주식, 증시에서는 좋은 소식은 아닙니다. 이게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였으니까요. 자, 요런 문제가 있고, 자, 두 번째로 보시면 자, 주요 경합 지역의 두 후보 간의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이 파란색이 바이든이고 빨간색이 트럼프입니다. 보시면 전부 다 지금 바이든이 우세하고 있죠. 바이든. 예. 경합 지역에서 바이든이 계속해서 앞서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증시가 다시 상승 동력을 되찾기 위해서는 미국 대선, 요 불확실성. 주식시장은 이 불확실성을 제일 싫어해요. 예. 악재든 호재든 이미 딱 확정이 되면은 그 다음부터 악재인 경우에는 슉 빠졌다가 다시 올라오지만, 근데 이 불확실성이라는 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예, 누가 당선될지 모르고, 요 불확실성이 해소가 선결이 돼야지, 자, 이 지수는 다시 상승으로 모멘텀이 잡을 것 같고, 자, 어젠가요? 어제, 어제 티비 토론에서 지금 이슈화된 바이든의 후보의 아들 문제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그리고 선거 유세를 통해서 지지율 격차를 좁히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 행보가 자, 대선의 막판 변수라고 하는데요. 자, 요거는 지금은 지금 바이든 후보가 앞서고 있지만 자, 끝까지 가봐야 됩니다. 이거는 모릅니다. 예, 사 년 전에 힐러리 그 민주당 후보가 앞섰죠. 대선 전까지. 저도 힐러리 <laughs> 후보가 당연히 될 거라 봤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봤습니다. 그 때문에 이거는 뚜껑을 열어봐야지 알 수 있는 결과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보시면 일단 원달러 환율 상승이 오히려 현재는 수출주 실적 눈높이를 낮췄다. 그러니까 원달러 환율이 하락을 하면 우리나라의 통화 가치가 높아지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미국으로 해외로 수출했을 때 그 우리나라의 실적이 점점 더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왜? 기존에는 그 달러로 돈을 받았을 때 그 달러를 원화로 환전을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달러 가치가 높고 원화 가치가 낮으면은 원화로 훨씬 더 많이 환전할 수 있는데 반대잖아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실적은 이 환율 하락에 의해서 이 원달러 환율 상승이잖아요. 그래서 요거에서 지금 실적 기대감은 낮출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여기도 보면은 적극적인 대응보다는 대선 결과 가장 중요한 거죠. 대선 결과를 보고 대응을 해라 라고 나오고 있고요. 자, 다음 주에 주요 이벤트입니다. 보시면 지금 이 중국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중국, 중국의 십오 기 오중 전회라고 하는데요. 자, 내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적용될 십사 차 오 개년 계획과 이천삼십오 년까지 장기 목표. 여기에서 앞으로 수혜 업종이 나오겠죠. 그리고 삼성전기가 실적 발표를 하는데요. 자, 연간 전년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자, 사십이 퍼센트 상승합니다. 자, 아이티, 아이티 주목해야 되겠죠. 아이티. 그리고 보시면 자, 삼성 에스디아이도 실적 발표를 합니다. 다음 주 화요일 날. 그러면 연간 대비해서 전년 대비해서 이십삼 점 사 퍼센트 상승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자, 아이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차전지 있죠. 이차전지 주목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삼성물산도 좋고, 자, 화이자. 화이자가 실적 발표하는데, 그러니까 전년 대비해서 십구 점 육 퍼센트 예상. 요거는 자, 피티죠. 바이오테크놀로지, 제약 바이오 업종이죠. 그리고 보시면 아, 엘지이노텍, 엘지이노텍은 오히려 실적이 좀 많이 떨어질 거라 하네요. 전년 대비해서. 더블유게임즈, 요거는 게임주죠. 게임주도 자, 전년 대비해서 큰 폭으로 상승을 예상하고 있죠. 자, 게임주. 게임주는 지금 그 뉴딜, 뉴딜하고 연관돼 있죠. 우리나라 뉴딜. 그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도 지금 전년 대비해서 실적 호재. 자, 아이티.
그 다음에 마스터카드는 자, 이십삼 퍼센트 하락할 것으로 예상돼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현대차 글로비스하고 엘지화학하고 배터리 리스 사업을 엠오유를 체결한다. 해서 자, 이 배터리 쪽, 자, 이차전지 쪽이 이슈가 되겠죠. 뭐야? 그리고 보시면 자, 네이버도 실적이 좋아집니다. 전년 대비해서 삼십오 퍼센트 이상. 그 다음에 모비스는 전년 대비 십팔 퍼센트 하락. 그 다음에 비자랑 아메리칸 타워도 실적, 비자는 하락, 아메리칸 타워는 실적 많이 호전되네요. 그리고 보시면 자, 금요일날, 다음 주 금요일날은 엘지화학 주주총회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전지사업부, 요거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거 주주총회를 통해서 안건을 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자, 다음 주 금요일날은 미국의 아이티 기업들 실적 발표를 많이 합니다. 네, 그래서 애플은 조금 소폭 하락, 전년 대비 하락, 페이스북도 좀 하락, 스타벅스가 급락이네요. 스타벅스, 스타벅스 급락. 아마존은 여전히 엄청난 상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알파벳도 소폭 하락. 그래서 지금 다음 주에 주요 이슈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주목해야 할 키 차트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원달러 환율이죠. 원달러 환율. 원달러 환율이 지금 외국인 자입에 유리, 자금 유입에 유리한 조건이지만 지금 보시면 누적 외국인 순매수를 볼게요. 이게 빨간색입니다. 자, 삼월 달부터 외국인은 계속해서 팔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계속 팔고 있죠. 반면에 개인만 엄청나게 사고 있습니다. 예, 기관도 팔고 있죠. 기관도 팔고 있고. 그래서 외국인들이 좀 의미 있게 들어와 줘야 되는데 아직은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거 안타까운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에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단기 그 실적 발표 예정, 페이스북도 그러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 미국의 지디피도 발표 예정이고, 급락했다가 이제 좀 조금씩 반등을 하겠죠. 그 다음에 중국의 제조업 서비스업 지표, 중국은 지금 급락했다가 급반등하고 있죠. 예, 모습이고, 지금 주요 국가들의 증시 주간 수익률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죠. 보시면 남미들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남미, 아르헨티나, 칠레, 페루, 멕시코, 브라질. 그 다음에 좀 터키, 헝가리가 좀 올랐고, 그 다음에 필리핀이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필리핀. 반면에 유럽은 거의 급락입니다. 초토화입니다. 유럽 초토화고, 그 다음에 여기, 그죠? 여기 뭐 폴란드, 러시아, 그리스도 초토화고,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태국도 초토화됐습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국내 업종별로 수익률을 한번 볼게요. 보시면 은행, 보험, 증권, 철강, 유통, 운송, 기계 등 여기 다, 자, 어찌죠? 다 코스피죠?
코스피, 코스피 종목들. 그 다음에 반면에 자, 헬스케어, 미디어, 자동차, 디스플레이, 화학, 이게 거의 자, 중소형주 쪽입니다. 자, 코스닥 쪽입니다. 거의. 예. 그러면 자, 코스피 종목은 상승률이 높았고 코스닥은 많이 떨어졌다. 이 중에는 뭐 코스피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코스닥이 많이 떨어진 겁니다. 그리고 수급 주체별로 자, 순매수 동향을 보시면 자, 외국인은 코스피는 조금 천구백억 많이 안 팔고 소폭 팔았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자, 삼십억 정도 소폭이지만 샀습니다. 그죠? 외국인은 코스피는 팔고 있고 코스닥은 샀습니다. 자, 반면에 기관, 기관은 코스피는 한 오천억 정도 샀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금융투자죠. 금융투자 제일 많이 샀죠. 근데 반면에 코스닥을 보세요. 코스닥을 거의 오천억 가까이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기관은 코스닥을 팔아가지고 이 코스피를 산 것 같아요. 네, 지금 딱 흐름이. 그리고 개인은 코스피를 한 이천억 정도 팔고, 자, 코스닥을 자, 오천억 넘게 샀죠. 오천사백억 정도. 이 기관이 판 물량을 외국인, 개인이 많이 담은 거죠. 그래서 지금 지수가 많이 조정을 한 것 같고요. 그리고 자, 업종별로 외국인들의 순매수 동향을 한번 보겠습니다. 외국인들은 자, 아이티 가전, 화학, 운송, 아이티 소프트웨어, 증권, 보험 뭐 골고루 사고 있고, 반면에 외국인은 자, 자동차, 철강, 뭐 은행, 통신 이거 기관들이 사는 거 다 팔고 있죠. 예, 기관하고 좀 다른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아이티, 아이티 가전하고 소프트웨어 이런 것들 외국인 사고 있고, 그 다음에 업종별로 기관 순매수 동향을 보면 자, 은행 아까 말씀드린 은행, 유통, 철강 이거 코스피에 있는 종목들이 기관이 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뭐 헬스케어라든가 자동차 이런 거 코스닥이 주로 파 정도를 또 많이 팔았고, 그 다음에 개인들은 기관이 팔았던 거 있잖아요. 자동차, 뭐 헬스케어, 미디어, 아이티 이런 거 이런 거 많이 샀고, 그다음에 반면에 은행, 유통, 증권 이런 것들을 많이 팔았습니다. 때문에 지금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은 크게 막 많이 안 팔았죠. 외국인 보시면 이번 주에도. 문제는 기관입니다. 기관. 코스피를 엄청나게 샀고 코스닥을 엄청 팔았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 코스피를 매수했던 이 금융투자는 언제든지 수급이 바뀔 수 있습니다. 코스닥이 다시 좋아진다고 하면 코스닥으로 다시 들어옵니다. 네? 자금이 물밑에서 들어옵니다. 때문에 지금 코스닥은 제가 봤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존의 주도주들이 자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가격 조정을 다 거쳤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빠질 만큼 빠졌다는 거죠. 이제는 가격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관들도 점점 코스닥을 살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사고 외국인도 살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자, 이번 주도 중소형주들이 심한 조정으로 힘든 한 주를 보냈는데요. 이제 미국 대선도 얼마 남지 않았고 조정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한 주 동안 힘든 시장 지켜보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주식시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